김지민 블랙하트 김준호 청담 신혼집 입주 후 4일 만에 들려온 깜짝 소식. 결혼식의 감동이 채 가시기도 전에 김지민과 김준호 부부에게 뜻밖의 소식이 전해졌다. 지난 13일 서울 강남구 그랜드 인터컨티넨탈에서 약 1,200명의 하객이 지켜보는 가운데 성대하게 결혼식을 올린 두 사람은 16일 청담동 고급 아파트 신혼집에 입주했다. 그런데 입주한 지 겨우 4일 만에 두 사람 사이에서 조심스러운 이야기가 흘러나왔다. 벌써 새 식구가 될 것 같다는 얘기가 돌고 있어요. 지민 씨가 건강을 매우 세심하게 관리하고 있거든요. 처음에는 단순한 소문에 불과했다. 하지만 19일 채널S 예능 프로그램 니 돈 내산 솔로 4가 방영되면서 분위기는 급변했다. 김준호가 식사 자리에서 갑자기 던진 말 때문이었다. 나중에 우리 아들이 이렇게 크면 어떤 기분일까? 예상치 못한 그의 발언은 단순 농담으로 넘어갈 뻔했으나 출연진과 제작진 모두 그 순간 말을 멈췄다. 김준호는 잠시 눈길을 피했고 김지민은 조용히 그의 손을 잡았다. 그때부터 현장의 분위기는 달라졌다. 청담 신혼집은 이미 온라인상에서 큰 관심을 받았다. 한강이 내려다 보이는 고층 프리미엄 아파트, 넓은 거실과 원목으로 꾸며진 주방, 그리고 이경호 인테리어 디자이너가 설계한 모던 한옥 스타일의 실내까지 완벽했다. 특히 두 사람이 가장 먼저 꾸민 공간은 다름 아닌 아기 방이었다는 사실이 팬들의 이목을 끌었다. SNS에 일부 공간 사진이 공개됐고 특히 김지민이 올린 하얀 커튼이 드리워진 작은 방 사진은 수천 개의 댓글을 모았다. 혹시 이 방이 태교 방인가요? 준호 씨가 조심스러운 이유가 이거였네요. 라는 추측이 이어졌다. 결국 본지 취재팀은 두 사람의 측근으로부터 결정적인 정보를 입수했다. 맞아요. 김지민 씨가 임신 초기입니다. 조심스럽지만 너무 기쁜 소식이죠. 그 측근은 말을 잠시 멈췄다가 조심스레 덧붙였다. 사실 결혼식 전에 이미 알았지만 축복받는 자리라 일부러 조용히 시작하고 싶어 했어요. 실제로 김지민은 최근 스케줄을 크게 줄였고 방송 중에도 짧은 휴식기를 갖는 등 변화를 보였다. 주변 동료들도 예전보다 훨씬 조심스럽고 차분해졌다고 전했다. 반면 김준호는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그는 최근 개그 콘서트 리바이벌 프로젝트의 작가 겸 출연자로 바쁘게 움직이며 인터뷰에서 요즘은 웃기려는 욕심보다 가정을 지키고 싶은 책임감이 크다고 밝힌 바 있다. 방송계 관계자에 따르면 SBS 예능 동상이몽 측도 두 사람에게 러브콜을 보내 긍정적으로 논의 중이다.
부부 리얼 예능의 새 얼굴로 시청자들에게 현실적인 부부 생활을 보여줄 기대가 크다. 그러나 무엇보다 놀라운 점은 이 모든 변화가 단 4일 만에 일어났다는 것이다. 결혼식 이후 아직 감사 인사도 다 전하지 못한 상황에서 인생의 큰 변화가 조용히 찾아온 셈이다. 김지민은 공식 임신 발표를 하지 않았지만 주변에선 이미 아기의 태명을 미니주 혹은 미니주라라고 부르며 조심스러운 기대를 품고 있다. 이는 김준호와 김지민 이름에서 한 글자씩 따온 이름으로 팬들에게 설렘을 주고 있다. 성별은 아직 몰라요. 지민 씨는 건강하게만 태어나면 된다고 자주 말해요. 두 사람은 신혼 첫 일주일을 저녁은 무조건 같이 먹기라는 작은 원칙으로 보내며 복잡한 스케줄 속에서도 하루를 둘만의 시간으로 마무리한다. 서로를 배려하는 그 단순한 습관은 깊은 울림을 전한다. 누군가는 이 모든 일이 우연이라고 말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우연처럼 시작된 인연과 시간이 쌓여 지금은 절대 우연이 아닌 감동이 되었다. 김지민 친정어머니 첫 방문 날 결혼 후 4일째, 신혼집의 짐도 완전히 풀리지 않은 어느 날 벌어진 이야기다. 초인종이 울렸다. 카메라조차 설치되지 않은 복도에서 들려온 익숙한 목소리. 지민아, 엄마야. 김지민 친정 어머니가 예고 없이 청담동 신혼집을 찾았다. 평소에도 가까운 모녀 사이였지만 이날은 다소 달랐다. 임신 초기라는 민감한 시기, 그리고 새 보금자리를 시작한 딸에 대한 어머니의 마음이 남달랐을 것이다. 그날 예상치 못한 사건이 벌어졌다. 문이 열리고 어머니는 밝게 웃으며 들어왔지만 김지민은 긴장한 듯했다. 우리 준호는 어디 있니? 어머니가 묻자 지민은 망설이며 대답했다. 조금 전에 시장에 갔어요. 엄마 온다고 하니까 직접 장을 보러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이 끝나자마자 현관문이 열렸다. 비닐봉지를 든 김준호가 들어왔고 어머니를 보자 순간 당황해 멈칫했다. 그때였다. 그의 팔에 들려있던 생굴 2kg 봉지가 바닥에 떨어졌다. 죄송합니다, 어머님. 굴 비린내가 집 안 가득 퍼졌다. 청소가 완전히 끝나지 않은 새 집에 강한 해산물 냄새가 번졌다. 김지민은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다. 사건은 단순해 보였지만 문제는 굴이었다. 임신 초기 산모에게 생굴은 위험하며 무엇보다 지민 어머니는 해산물 알레르기가 있었다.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그냥 놀란 거야.
어머니는 웃음을 지었지만 김지민 얼굴에는 눈물이 맺혔다. 그녀는 억지 미소를 지으며 주방으로 향했으나 어깨는 무겁게 떨렸다. 이후 식탁에 오른 음식은 차분했다. 김준호가 준비한 된장찌개와 계란말이, 김지민이 만든 나물 세 가지가 올려졌다. 그러나 그날 식사는 어색한 침묵 속에 진행됐다. 조용히 젓가락을 내려놓은 어머니가 말했다. 지민아, 지금 네 마음은 어떠니? 그 순간 참았던 눈물이 터진 지민은 고백했다. 저는 정말 잘 살고 싶은데 자꾸 긴장돼요. 기대에 못 미칠까봐. 그리고 준호 오빠가 열심히 하는데 제가 그것을 너무 무겁게 받아들이는 것 같아서요. 어머니는 아무 말 없이 그녀의 손을 꼭 잡아주었다. 그 손길은 세상 그 어떤 위로보다 따뜻했다. 이 장면은 어디에도 방송되지 않았다. 하지만 그 이후 김준호는 주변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그날 이후로 진짜 남편이 된 걸 실감했어. 실수 하나가 사람을 더 성숙하게 하더라. 김준호의 말처럼 그날 사건은 두 사람에게 뜻밖의 전환점이 되었다. 생굴 냄새와 작은 실수는 오히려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배려하는 계기가 됐다. 김지민은 그 이후로도 조금씩 마음의 짐을 덜어내며 신혼생활과 임신 준비를 차분히 이어가고 있다. 한편 팬들과 대중의 기대도 점점 커지고 있다. 두 사람은 아직 공식 임신 발표를 하지 않았지만 조심스러운 태도 속에서도 기쁨을 숨기지 못하는 모습이다.